인사하겠습니다. 예, 반대편에 있는 분에게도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우리가 이 시대에 복음을 회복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복음을 회복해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 한 가지 하겠습니다. 대답할 수 있는 분은 서슴없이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항상 설교자가 질문을 하겠다고 하면 눈을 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질문도 하기 전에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대답할 수 있는 분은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설교 시간에 대답하는 것이 익숙지 않더라도 여러분 당당하게 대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제 눈을 피하지 마시고요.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할렐루야! 네, 오늘 제가 해야 될 설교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기독교의 핵심이지요. 사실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때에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이 복음에 대해서 모호하고 추상적으로 생각합니다. 복음을 두 단어로 정의해 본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의 삶과 가르침이 바로 복음의 내용이라는 것이지요. 원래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 유앙겔리온이라는 헬라어입니다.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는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을 전해주는 기쁜 소식으로 사용되던 단어인데 우리 기독교에서 가지고 와서 복음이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복음을 정리하자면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기쁨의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나에게 적용해 본다면 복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신 기쁨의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부교회 교우 여러분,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길 소망합니다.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건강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셨고 제자들과 초대교회의 믿음의 선배들은 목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신앙생활은 복음을 배우고 가르치고 전하며 복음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바른 복음의 이해를 통해서 바른 신앙생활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어느 교회든지 어느 교육부를 섬기든지 반드시 이 복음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있는지 묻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이 복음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선뜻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남부교회 교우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대답을 잘하셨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많이 들었고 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당장 누군가 복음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머릿속에는 뭔가 맴돌긴 하는데 선뜻 대답하지는 못하는 것이죠. 그것은 여러분, 교회가 복음적 메시지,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더 많이 선포하지 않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내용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세상을 닮아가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존 맥아더가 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교회라는 제목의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는 부제가 이렇게 달려 있었습니다. 세상을 닮아가는 교회를 향한 경고. 여러분, 존 맥아더는 이 책에서 오늘날의 교회는 교리보다는 교회의 성장을, 교인의 영적 양육보다는 즐겁게 해주는 일을, 진리보다는 실용성을 갖추고 있다. 경영이론이 교회에 도입되어 진리를 가르칠 자질을 갖춘 목회자보다는 진리를 잘 마케팅할 수 있는 마케팅 경영자가 더 인기 있고, 교인들은 설교의 내용보다는 오로지 12시 이전에 예배를 끝내주느냐에 더 관심이 있다. 여러분, 이 책에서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잃어버리고 세상을 닮아가려는 교회를 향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회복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인 것입니다. 16절 말씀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복음을 자랑한다라고 말하는 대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을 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복음에는 복음을 부끄러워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기 때문이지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자가의 도가 바로 복음이지요. 계속해서 23절에도 이것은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에는 이 십자가의 복음이 미련한 것이고 꺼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복음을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 미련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타박을 하고 비위에 거슬리는 일이라고 핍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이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멈추지 아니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면 바울은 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담긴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능력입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모든입니다. 영어로는 everyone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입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능력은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과 헬라인에게도 차별 없이 동일한 구원을 주시는 것입니다. 죄인도 원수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친구로 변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든 심지어 어떤 죄를 저질렀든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어떻게 저런 인간도 우리 교회에 다닐 수 있습니까? 저 사람이 천국에 간다면 그런 천국 저는 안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자신의 판단으로 복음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놀라게 되는, 깜짝 놀라게 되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천국에 가게 되면 이곳에 꼭 와야 될 사람이 안 보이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 없을 때 깜짝 놀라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놀라는 이유는 천국에 와서는 절대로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인간이 천국에 왔을까 하는데 천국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그럼 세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알고 계시죠? 누구요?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인간도 이 천국에 와 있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놀랍고 깜짝 놀라게 되는 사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열심히 교회 생활한 사람, 선하고 바르게 산 사람, 그런 사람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훼방자요 교회의 핍박자였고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그런 자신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해 주셨음을 오늘 바울은 고백하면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바로 바울 자신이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복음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도 이 복음이 복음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에게도 복음이 복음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로 옆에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네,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왜요? 복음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복음 앞에 우리의 마음을 좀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담배와 술로 얼룩진 옆집에 있는 그 사람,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가정폭력을 일삼는 사람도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약삭빠르고 영악한 그 사람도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집안 다 망해놓은 원수라 할지라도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끄럽지 않습니다. 복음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복음을 회복해야 하는 이유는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입니다. 17절 말씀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울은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경건하지 않는 것과 불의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다음 말씀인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진노가 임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까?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의 말씀을 여러분 눈으로 살피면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먼저 21절입니다. 자기의 영광에 도취된 자들입니다. 22절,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말하는 자들입니다. 23절에서 25절은 우상 숭배자들이고 26절에서 27절에는 동성애자들입니다. 29절에서 32절 말씀에는 행악자, 살인자, 사기꾼, 중상모략자, 무신론자, 미신론자, 배신자, 불효자 등 등 이런 자들은 사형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두둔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서울 광장에서 퀴어 축제가 벌어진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동성애자들이 퀴어 축제를 하면서 서울 광장을 활개하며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이라는 듣기 좋은 말로 포장하며 동성애를 합법화하고 확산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혼합 종교나 종교다원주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흐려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 줄 믿습니다. 이단과 사이비가 성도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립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집어삼키려고 달려드는 세상입니다. 철저한 유물신론과 무신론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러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때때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버려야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 때문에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복음 때문에 직장에서 양심 선언하였지만 쫓겨나는 경우도 있었고요. 학생들은 다들 표절과 속임수로 학점을 올리는데 복음 때문에 정직하게 행하다가 장학금을 놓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복음을 믿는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우심을 믿습니다.
제가 우리 남부교회를 섬기기 전에 제주에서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주는 보통 제주 선교라고 이렇게 부르지요. 전도라고 부르지 않고 선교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괸당 문화라고 하여서 이 제주만의 독특한 문화가, 친척 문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가 다릅니다. 사투리 정도가 아니라 토박이 할머니 권사님들이 서로 말씀을 나누시면요, 거의 100% 못 알아듣습니다. 저도 제주에서 사역할 때에 차량 운행을 하고 있는데 할머니 권사님 두 분이 남으셔서 두 분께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외계어를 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지방 일이 없어. 고랑은 몰라마씀. 제주도 오젠 호난 폭삭 속았수다. 여러분 알아들으실 수 있습니까? 저는 하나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3년 정도 사역했는데도 겨우 문맥 정도로 이해는 하지만 여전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제주는 괸당 문화라고 하여서 친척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요, 예수 믿는 성도를 못 살게 굽니다. 어느 권사님은 젊은 시절에 교회를 다니시게 되었는데 남편분이 먼저 돌아가셨어요. 먼저 세상을 떠나버리니까 괸당들이, 친척들이 몰려와가지고 예수 믿는다고 머리채를 끄집어 뜯고 폭행을 하고 온갖 욕과 모욕을 당했다고 합니다. 괸당들이 예수 믿는다고 집도 팔아버리고, 그 집사님 집인데도요, 괸당들이 팔아버립니다. 유산인 땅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주도는요, 육지보다 훨씬 더 이 땅에 대한 간절함이, 열망이 강합니다. 땅이 유일한 재산이고 목숨과도 같은 것이 이 땅입니다. 그런데 제주 사람들은 예수 믿는다고 하면 유산도 안 주는 거예요. 땅을 안 줘버립니다. 그래도 그 권사님, 오직 주님, 다 필요 없다. 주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오직 주님만 있으면 된다. 믿으면서 신앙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권사님의 과정을 축복하셔서 지금 이 권사님은 연세가 92살이십니다. 그런데도 꼿꼿이 서 있고요. 92의 연세에도 귤 따러 다니는 일이라든지 밭일이라든지 새벽기도도 걸어서 다니시고요. 그리고 자녀들이 손주까지 거의 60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 전부 신앙을 유산으로 받았고 그분들 중에서 목사님이 3분이시고요. 경제적으로도 여유롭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까지 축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으로 삽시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으로 삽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회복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15절입니다. 15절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 선언하면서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시작합니다. 로마서 15장 23절과 24절을 여러분 참고해 보시면 바울은 이 로마를 경유하여서 당시의 세상의 끝이라고 하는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조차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사도 바울에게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가장 중요한 명령, 지상 명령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갔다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의 땅끝은 어디입니까? 대학을 다니는 한 학생이 자신의 꿈 이야기를 하는데 그 학생의 꿈이 포장마차 떡볶이 장사가 꿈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소박하지만 돈을 벌어서 먹고 사는 그것이 그 학생의 꿈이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포장마차에 저녁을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다 먹고 이제 돈을 내려고 보니까 이 가격표에 액수가 적어져 있지 않고요, 성경 구절이 하나 적혀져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먹은 만큼 양심껏 내고 가십시오. 여러분, 이 학생은 그것을 보면서 진짜 꿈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제가 손해볼지 모르지만 제 삶을 통하여서, 직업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0년 한동대 총학생회장의 이야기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밥 벌어 먹고 살기도 어려운 지치는 이런 현실 속에서 자신의 삶과 직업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런 꿈을 꾸는 이야기들은 여전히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합니다. 여러분의 땅끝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곳이 땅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고인 곳이 땅끝입니다. 그리고 누가 그러더군요. 나의 땅끝은 지구가 둥그니까 자꾸 걸어 나가면 내 뒤가 내 땅끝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땅끝은 내가 있는 그곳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가정, 이웃, 직장입니다. 또한 지금 예배하고 있는 옆 사람, 뒤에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저의 땅끝이군요. 잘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복음을 전합시다. 여러분, 내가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복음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의 판단으로 복음을 제한하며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다시금 깨닫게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이 패역한 시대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기 위해 더욱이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 다시금 복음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 남부교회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는 복음을 회복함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드리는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감사의 예물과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을 믿고 드리는 십일조의 예물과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성단을 장식하고자 하는 감사의 예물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헌금을 기쁘게 받으시며 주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손길 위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복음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